해강 로스, 어, 로터스 그룹에서 일하고 있는
마이크 들고.
아, 되게 이뻐졌다. 아니, 많이 날씬해졌어.
피엠 몇, 만난 지 얘기도 하세요.
어, 만난 지 언제 됐고, 얼마나 됐고
얼마나 된?
자기 소개부터 하시고.
하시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음,
기회가
음.
해강 로터스 그룹에서 어, 피엠 사업을 하고 있는 김미숙입니다.
오!
안녕하세요.
목소리 너무 좋아.
목소리 좋아요.
응.
음.
어, 저는 이제 딱 십팔 일이죠. 오늘이 한 달 됐어요.
음.
한 달 됐고요. 두 번째 그 액티바이즈를 먹고 정신없이 매니저를 끊었어요. <laughs> 네, 정말 얼떨결에. 그리고 그분한테 한 달분을 빌려서 집에서 야금야금 저 혼자 먹고 있었어요.
음.
그러면서 우리 딸이 엄마 뭐 먹어? 이러는 거예요. 근데 아, 사실은 엄마가 그동안에 그 몸이 맨날 탄수화물 중독에 배는 잔뜩 나오고 그래도 영양이 차지지 않으니까 어지럽고 음, 헛헛하고 이래서 계속 먹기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몸은 몸대로 무거워지고 운동은 숨쉬기밖에 안 하니까 안 되겠다. 근데 한번 어지러우면 한 이박 삼 일 아프다 보니까 무서웠어요. 그래서, 어, 정신 그 건강 거기 가니까 어지러움도 이런 거에 거기서 치료를 받아야 되고, 그래서 뇌에도 제가 그 검사를 했더니 스트레스로 <laughs> 가득하고요. 그러면서 제가 몇 개월에 그 약을 먹어서 한 이박 삼 일 만에 그 어지러움이 잡혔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저의 구세주라고, 저 선생님 약 없으면 이제 못할 것 같아요. 그리고 비행기도 제가 어느 날 순간 막 갑자기 내일 비행기 타야 되는데 오늘 못 타겠는 거예요. 너무 무섭고 잠이 안 오고. 그래서 우리 딸을 제가 있는 곳으로 오라 그래갖고 같이 이제 손잡고 비행기를 타고 올라온 정도로 심각했어요. 그래서 제가 아, 먹는 거로는 이제 애들이 어릴 때는 무조건 엄마가 뭐 골고루 많이 만들어서 같이 먹잖아요. 근데 아이들이 크니까 살찐다고 안 먹고 밖에서 먹고 그러니까 저밖에 안 먹을 때가 많아요. 남편도 드시고 올 때 많고. 그러니까 그냥 김치에 뭐 밥하고 먹다 보니까 이게 더 탄수화물 중독이 됐어요. 그래서 안 되겠다 그래갖고 제가 삼십 대 때 암웨이를 그 지인을 통해서 알게 되면서 그 사람들이 실험했던 그런 것들이 생각이 났고, 그리고 제가 친구가 이제 한국에서 간호사를 하다가 전부 호주로 이민 가는 친구가 있는데요. 거기서 이제 용역 회사를 해요. 청소 용역. 그러면서 이 친구는 굉장히 뭐라 그럴까, 그 돈을 많이 벌으니까 세금을 많이 내야 되는데요. 세금을 조금 덜 내는 방법이 약품을 사갖고 보내주면 해금, 세금 혜택을 좀 받나 봐요. 그러니까 한국에 있는 저희 같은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뭐 이래저래 해서 먹는데 어, 얘가 함량, 간호사였으니까 함량이 굉장히 중요하다. 뭐 이렇게 하면서 보내주니까 이 친구한테만 모든 걸 의지하고 먹었어요. 근데 어느 날 환율이 높아질 때마다 얘는 자꾸 자꾸 올라가요. 아, 이거 왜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laughs> 근데 그런 걸 아무리 먹어도 내가 채워지지가 않는 거예요. 제 몸을 어떻게 이제 나이 이제 한갑 넘어서 육십 넘었는데 이러다 보니까 어, 나는 언제 날씬해지지? 그리고 예전에 옷은 언제 입지? 뭐 이러면서요. 아, 이제는 정리할 땐가? 뭐 이런 생각에 참 많이 우울했어요. 그러던 차에 제가 이 피엠을 접하면서 삼 일째 먹었는데 너무 좋고요. 진짜 이거 뭐지? 그, 이거 뭐 만병통치네? 내가 막 무슨 마약이 들어갔나? 뭐 이러면서 많이, 근데요, 제가 아침에 이거는 제가 그 관심을 갖고 이제 유튜브도 보고 저를 같이 소개해줬던 분들하고 얘기를 통하면서 어떤 분은 이거를 하루에 한 통을 다 먹어도 된다 뭐 이런 얘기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 매가 두 배씩 먹었어요. 그날 먹어야 될. 그리고 점심을 먹었다 그러면 리토, 리스토레이터에다 얘를 또 타서도 먹기도 하고요. 또 알게 되면서 제스처도 이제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런 것도 한 번씩 한 번씩 섞어서 막 먹었더니 다음날 아침에 몸이 너무 가벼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게 뭐지 정말? 그러면서 어, 어느 순간에 그 체중계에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몸무게는 변함이 없는데 제가 너무 가벼워요. 그래서 어, 이게 왜 진짜 이것만 먹었을 뿐인데 친구를 만났는데 내가 너무 달라졌다는 거예요. 그래? 어떻게 달라졌어? 근데 살, 살 빠진 것 같지 않은데 뭔가 정리가 된 느낌이래요. 그 나는 진짜 이거 건강식품만 바꿨을 뿐이야. 그래서 혹시 너도 먹고 싶니? 너도 먹고 싶니? 나는 다른 친구들을 만났을 때는 그 친구들은 정말 오래전부터 얘를 알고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어떻게 해서 이거를 알았어? 하고 물었는데요. 정말 남편이 너무 이 두통이 심해갖고 이거 아니면 안 되는 친구가 나랑 옷 사러 간 그 집에서 어, 자기 이거 떨어졌는데 당장 사야 된다 그러면서 사는 걸 제가 그날 봤어요. 그래서 전화를 했죠. 너 왜 거기서 이거 샀어? 그랬더니 사실은 이래 이래서 오래전부터 먹었다 그러면서 막 이 제품에 대해서 너무 빠삭하게 알고 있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그러고서는 끊었는데 다른 친구가 뇌출혈인가 뇌경색으로 쓰러져서 걷지를 못해서 우리 모임에 못 나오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친구가 그 친구를 먹으라고 아무리 얘기를 해도 안 먹더래요. 근데 그분이 작은 집에 누군가가 이 사업을 아주 열정적으로 하셨나 봐요. 그러면서 먹게 됐는데 이 친구가 어느 날 우리 모임에 나오고 여행을 갈 때 따라가는 걸 보고 그 주변 친구들이 먹어서 그 모임의 애들은 그때부터 먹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뒤늦게 안 거죠. 그래서 사실은 제가 이거 첫 번째 권유를 이거 타서 줬을 때, 아, 나 옛날에 내 친구가 허라이프 했을 때 나 이런 거 많이 해봐서 나 엄청 많이 나중에 버렸어.
내가 두 번째 다 하는 거.
그러면서 음, 사실은 우리가 나이 먹고 그러면 못 먹잖아요. 못 먹을 때 되면 가는 거지요. 그런데 지금은 씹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말도 맞는 것 같아서 다 버리고 당근 하나부터 막 파프리카 하나까지 막 다 씹어 먹기로 저는 이제 그때부터 그랬었는데 그게 영양이 안 채워진 거였어요. 그래서 제가 다시 바꾼 게 암웨이 제품이었고요. 거기 가서 리필용으로 샀는데 더블 S 하나만 해도 십만 원 돈이었어요. 근데 얘 거 이거 한 달치가 십칠만 오천 원인데 너무 많은 게 들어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인데 비타민하고 미네랄이 있다는 게 이렇게 훌륭한 거라는 거를 먹으면서 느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음날 아침에 너무 몸이 가벼워지는 그거 하나로 막 그 리스토레이트를 하루에 네 포씩 먹었어요.
음,
그랬다가 갑자기 예전에 아팠던 이 뒤 목덜미가요, 너무 아파갖고 제가 막 화가 났어요. 아니 왜 이러, 이건 뭐야 막 그러고서는 그 밤 아홉 시에 제가 막 전화를 드렸어요. 저 왜 이래요? 저 오늘 이런 공부는 했지만 아, 나한테 왜 이런 게 생겨? 나 이거 너무 아파갖고 경락을 받아도 손이 안 들어갈 정도로 아팠거든요. 그 너무 무서웠어 그날 밤에. 근데 따뜻한 물을 먹으라고 하면서 계속 얘기해 줬는데 주전자 한 주전자를 다 먹고 잤어요 그날. 그리고 아침 일어났는데 나도 모르는 사이에 뭐, 어, 뭐지? 나 이거 아무것도 없어졌네? 하루 만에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제가 피엠에 빠졌어요. 제가 기존에 하고 있는 일은 절대 지금 요즘 가지도 않고 있고요.
맞아. 음,
어, 그 아이유엠엠이 되기 위한 어떤 그 방이 있더라고요.
음.
근데 제가 세 번째 교육을 받았는데 두 번째는 일이 있어서 못했고 세 번째 사실은 이걸 하셨어요. 그래서 기존에 같이 몇, 몇 명이 들어와 있는 이 방에 세네 분이 하시는 거를 사실 들었고요. 그래서 조금은 알고 있는데 제가, 어, 느낀 거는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이거는 사실 잘할 수 있을지 자신은 사실 없는데 일단 제가 내일 미팅할 사람 때문에 이게 필요해요.
예.
그래서 음, 요거 하나만, 요게 미끼가 돼서 사실은 용기를 내서 나왔고요. 예, 우리가 인생에 다섯 가지 타입이 있대요. 음, 첫 번째 타입은 돈은 많고 시간은 없는 전문가이고 또 기술자이시죠. 뭐 의사나 전문 변호사 그런 직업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고요. 두 번째 타입은 돈은 없는데 시간은 많은 실업자가 되겠죠. 그리고 세 번째 타입은 돈도 없고 시간도 없어요.
직장인에다 자영업자. 저도 어, 자영업을 지금까지 하고 있었으니까 어, 여기 삼 번 타입에 들어가는데 사실은 진짜 저 돈, 시간 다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어, 세 번, 이제 네 번째 타입을 보면 어, 돈도 많고 시간도 정말 너무 많아요. 다 갖췄어요. 다 갖췄는데 어느덧 나이가 환갑이 넘고 가진 건 이제 노화하고 질병이 남아있는 거더라고요. 정말 슬픈 일이죠. 근데 다섯 번째 타입을 보면 돈도 많고 시간도 많아요. 그런데 이분들은 건강하고 또 행복하고 친구도 많고요. 기부도 하시면서 사시는 분들이에요. 근데 제가, 어, 삼 번 타입이면서, 어, 정말 꿈꾸고 있는 오 번 타입으로 가려고 지금 열심히 이제, 어, 꿈을 꾸고 있는데 그쪽으로 가기 위해서는 가장 빨리 갈 수 있는 방법이 아, 피엠 사업을 하는 거구나 라는 거를 교육을 통해서 제가 듣고 오늘 그 한선주 그룹장님 <laughs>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진짜 더 제가 빨리 가야 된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어제 올려주신 분들 사 개월 만에 사십 일 만에 피티 가신 분들, 아, 나도 해야겠다. 나 정말 이제는 놀고 있을 때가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제가 했습니다.
아, 멋지다.
네. <laughs>
멋지다.
자, 밑에. 네, 우리가 지금 음, 먹는 거가 정말 중요한데도 불구하고, 어, 식품 첨가물이라든지 뭐 또 여러 가지 환경오염에 쌓여서 먹을 게 안전하지 않다라는 거는 이미 너무 많이 알고 계시죠. 사실은 땅도 뭐 시골에 땅도 있었는데요. 어머님이 요양원에 가고 나니까 뭐 농사도 안 짓고 그냥 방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제가 삼 년간 그 행주대교 밑에서요, 주말 농장을 해봤어요. 그런데 거기에 비료를 안 넣으면 자라질 않아요. 상추도. 정말. 그래서 유기농 아무것도 내가 뭐 거기에 다른 거는 넣지 않았지만 그게요. 안 그러면은 막 기생충약 많이 먹어야 되고 그러는데 그거 안 그러면은 자라질 않으니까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앞으로 이제 먹거리가 정말 중요한 시대가 오는구나 그런 걸 너무 많이 느꼈는데 정말 돌고 돌고 우리 아이들 특히 밖에서 너무 식사들 많이 하고 맨날 배달 음식 시켜 먹고 그리고 우리 손녀가 태어났는데 우리 작은 딸이 자기 스타일대로 애기 먹이는 거 보면 정말 속상해요. 근데 이 얘기를 아직 제가 못했어요. 왜냐하면 아직 자신이 없었고 알질 못했는데 점점 자신감이 생겼고요.
어, 오늘 애기도 정말 저는 미스인 줄 알았는데 애기가 있어서 깜짝 놀랐고, 어, 그런 걸 보니까 아, 우리 애기도 내가 이렇게 먹여야겠다라는
봐봐요. 여유 있게 잘하네.
음,
얘기를, 그래서 아무리 뭐 엄마는 귀가, 귀가 팔랑귀야 뭐 이러면서 딸이 뭐라 그래도 얘기는 해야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는데, 이게 돌고 돌고 돌아서 결국은 저희 인체를 좀먹고 있는, 그래서 우리는, 음, 앞으로 정말 유기농이라는 것도 별로 없고요.
너무 뿌듯하다.
또 농사도 정말 지어서 시-, 실질적으로 돈이 안 되니까 못하는 사람들이 많고, 그러다 보니까 저희는 자체 내에서 저희가 해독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찾지 않으면 안 되는 시대가 온 거죠.
네가 도와줘서 결국은 스폰서가 힘이 있어. 혼자는 못하지.
그런데 제가 먹어본 결과 너무 빨리 효과가 있고 인체에 뭐 구십팔 퍼센트 흡수력이 많다고 하니까 일단 믿었고요. 정말 단 오 분도 안 돼서 손끝, 발끝, 머리끝부터 톡톡톡 튀기는 막 이런 거를 제가 경험하고 나니까 믿는 거죠. 그리고 몸은 뭐 일 킬로그램의 뭐 체중 변화는 조금 있어요. 한 달 지나니까. 근데 몸은 정말 나비처럼 날아가요. 제가 최근에 한강을 두 번을 갔다 오고 안산을 두 번을 올라갔는데요. 연달아 너무 신기해서. 제가 그 왜 제가 숨이 안 찼나 그걸 알았잖아요. 이거였다는 거죠. 액티바이즈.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의 산소를 공급해주기 때문에 등산을 하면서 제가 말을 하고요. 남편이 저 밑에서 쫓아오는데 나보고 그게 그렇게 좋아 하면서 쫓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어, 나는 이것만 먹었을 뿐인데 나 숨이 안 차. 그리고 정상까지 뛰어서 갔다 왔다는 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때 한 제가 그걸 체험하고 싶어서 직접 갔다 왔어요. 우리 딸하고 둘이. 그래서 제가 야, 이거 진짜 그래서 걷고 싶고요. 차 조금만 여기서 여기 움직여도 운전해야 하면서 다녔던 제가 걷고 싶다는 생각이 자꾸 들을 정도로 걸으니까 몸도 가벼워지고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열심히 이거를 먹었더니 해독이 되고, 그래서 저는 이런 삶을, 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한테 많이 좀 알리고, 그러면서 제 꿈은 저도 일 년 안에 뭔가 피티가 뭐 가고 싶고, 씨엘은 조금 사실 자신이 없고요.
시에.
피티라도 일단 해서 월천 받고 싶고요. 어, 근데 제가 월천도 받는 사람이었었어요. 예전에 다른 사업을 하면서. 그런데 뭐 그게 꾸준하지가 않아요. 근데 이 플랫폼 사업이라는 게 또 아주 매력이 있더라고요. 아, 그래. <laughs> 이거 어떻게 미안해라. 아, 근데요, 쭉 얘기하다 보니까 그렇고 제가, 어, 빨리, 예, 제가 이게 또 설명을 들으면서 정말 너무 재밌고 좋았던 게요. 눈이 번쩍 귀가 번쩍 했던 게 이제 오 년 차라는 거.
네, 저는 암웨이를 알았을 삼십 대만 해도 어마무시하게 갔더니 제가 너무 많이 제 밑에 있더라고요.
음, 이거 소주 잘, 잘, 적당히 잘 반도 이쁘게.
따라갈 수가 없을 것 같아서 포기했어요. 그 나이에는. 자신감이 있어서 뭐를 해도 될 거라는.
살 쫙 빠지고 주름 많이 빠졌다.
근데 지금 나이에는 자신이 없는데 오 년밖에 안 됐어?
처음에
뭐. 그리고 이렇게 상품이 좋은데 뭐 이런 것 때문에 제가 앞으로 이천삼십 년도에 이십오 조라는 얘기를 제가 머릿속에 외우고 사람들한테도 얘기하죠.
세 번 끌고 김수영 씨 세번 끌다가 잘못했어.
이 사업밖에 이제는 할 게 없구나.
아니, 바보.
그리고 정말 노라도 돈이 들어오는 플랫폼을 이용해서 사업하는 길이 우리가 살 수 있는 길이다라는 거를 느끼면서요.
내가 아주 몰랐어. 일 안 하게 버렸어. 아니야, 난 저 사람 생각하고 있었다니까. 내가 몇 번 봤는데 전혀 관심이 없더라.
여기서 대신 이제 마칠게요. <laughs>
아.